위염, 역류성 식도염, 복부 팽만, 속쓰림 이런 문제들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저 역시도 개인적으로 무리하게 좀 체중을 올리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었는데 내추럴이든 약을 쓰시는 분들이든 이런 거를 절대 간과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올바른 벌크업은 뭘까요? 빠르고 단기간에 하는 거 안 좋다고 하셨는데. 안녕하세요. IF프로 김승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 인슐린 민감성의 중요성에 이어서 많은 보디빌더들을 비롯해서 운동을 통해서 몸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분들이 전통적으로 공식처럼 여겨왔던 벌크업, 그 중에서도 더티 벌크업, 빠르게 아무 음식이나 때려 먹으면서 체중을 늘리는 방식, 이런 방식이 실제로는 이 보디빌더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내추럴들에게 있어서 근성장에 얼만큼 불리한지에 대한 설명이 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제 몸과 주위의 많은 프로 보디빌더들 관련 연구들, 이런 사례들을 많이 탐구해 본 결과 빠른 벌크업은 근비대 효율을 되려 떨어뜨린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4가지에서 6가지 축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유리지방산 FFA라고 합니다. 체지방이 늘어나게 되면 지방세포에서 계속해서 지방산이 흘러나오게 되고, 이 FFA가 혈중에서 장기간 너무 높게 유지가 되면 장기적으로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또 감량기에는 FFA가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지방을 동원하는 정상적인 생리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벌크업 상태에서 만성적으로 FFA가 높은 상태는 대사 기능이 무너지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설명했다시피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게 되면 글리코겐이 들어가는 속도가 늦게 되고, 탄수화물이 근육으로 들어가는 속도가 늦게 되고, 이걸로 인해서 훈련 퍼포먼스, 글리코겐 회복도 늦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mTOR 반응성이 약화되고 근합성, 근비대, 말 그대로 단백질 합성 자체가 약해지는 상태가 돼요. 근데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대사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건데, 체지방이 지나치게 높아지게 되면, 또 급격하게 빠르게 높아지게 되면 대사 자체가 지방 모드로 변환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지방 모드로 고정이 돼버리면 이 훈련할 때 이 탄수화물 기반의 폭발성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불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급격하게 벌크업 하는 거는 근육이 자라나기 위한 그런 대사 기반들을 무너뜨리는 과정으로 전락을 해야 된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중요한 건데, 소화기관의 과부하 문제, 이것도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벌크업을 시도하실 때 잉여 칼로리를 필요한 것보다 500에서 1000칼로리 이상씩을 소위 말해 때려 먹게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더 많이 먹어야 되고 더 자주 먹어야 되고 더 늦은 시간까지 먹어야 돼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좀 자극적인 음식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위염, 역류성 식도염 복부 팽만, 속쓰림 이런 문제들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저 역시도 개인적으로 무리하게 좀 체중을 올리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동일한 증상들을 겪었고 꽤나 고생을 했고 만성 위염으로까지도 이어지더라고요. 특히나 이 고지방, 고칼로리 섭취는 위 배출 속도를 자체를 그냥 늦춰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역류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자꾸 반복이 되다 보면 또 장기적으로 되다 보면 소화기 스트레스 자체가 너무 높아지게 되겠죠. 단기적이라 하더라도 반복적으로 계속되게 되면 소화기 스트레스가 장기적으로는 누적이 되고 뭐 그냥 딱 직관적으로 건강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 말고 오로지 운동하기 위해서 건강하고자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이분들한테도 이 소화기 건강 자체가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단순히 건강 이슈 때문이 아니라 회복에도 소화기의 건강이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소화기 건강이 나빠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고 교감신경이 너무 높아지게 되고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영양 흡수 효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소화 문제 자체가 뭐 단순히 소화기 건강이 안 좋아졌다 이런 건강 문제가 아니라 근비대를 원하시는 분들, 몸이 커지고 싶은 분들, 벌크업을 통해서 아예 달라지고 싶은 분들에게 오히려 효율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된다. 근육 성장 자체를 느리게 만드는 직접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거를 되게 많은 분들이 간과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강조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에서 꼭 이 소화기 문제를 좀 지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혈당과 인슐린 저항성 문제입니다. 지난 영상 안 보셨을 수도 있으니까 또 설명을 해보자면, 자주 과식하고 또 고탄수화물 식사를 자주 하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가 너무 빈번하게 일어나게 돼요. 또 그만큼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면서 인슐린 민감성 또는 인슐린 감수성 둘 다 같은 말이에요. 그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인슐린 저항성이 시작이 되는 거고, 이게 장기화가 되면 뭐 당 대사 문제, 뭐 지방간이라든가 공복 혈당이 상승하는 문제, 정말 심하면 당뇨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리스크가 이제 높아지겠죠. 특히나 이제 당 대사 관련된 가족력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특히나 더 조심하셔야 되고, 저 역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조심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고탄수화물 식사가 운동 퍼포먼스를 늘린다 해서 무리하게 밥을 막 자주 빈번하게 드시는 분들은 당 대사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하시면서 식사를 꾸려 나가셔야 될 거예요. 그게 이제 물론 이제 벌크업을 하면 당뇨가 이어지고 당 대사 문제를 유발한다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근데 당 대사 스트레스를 유발한다라는 거는 틀림없는 사실이니까 꼭 유념하시고, 그리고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인슐린 민감성이 근비대 효율을 높이는 거는 과학적으로 자명한 사실이니까, 반대로 인슐린 민감성 떨어지고 저항성이 생긴 상태에서 근비대 효율 떨어진다라고 또 이해할 수 있겠죠? 왜냐면 탄수화물이랑 아미노산들 이런 것들이 근육으로 다 들어가 주지를 못하니까 당 문제가 생기면, 그러니까 꼭 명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결합조직 문제입니다. 우리 신체의 결합조직이라 하면 관절, 인대, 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죠. 근육 같은 경우는 혈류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공급이 되니까 회복도 충분히 빠르게 되고 성장도 꾸준하게 되죠. 근데 거기에 반해서 이제 결합조직들, 아까 말한 것들은 혈류가 적고 대사율이 낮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적응하는 속도 자체가 느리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체중이 늘면 어떻게 되겠어요? 중량도 빠르게 늘고 훈련하는 중량과 강도, 스트레스가 되게 빠르게 증가하는데 근육은 여기에 적응을 하는 반면에 결합 조직들은 여기를 따라가지를 못하다 보니까 뭐 통증은 당연하고 뭐 심한 뭐 건염 아니면 뭐 인대 손상 뭐 이런 문제들이 벌크업을 반복하실 때마다 그런 시즌마다 계속 반복되게 되는 거죠. 그 여기다가 중추신경계 피로까지 겹친다. 그러면 이제 회복도 안 되고 자세 유지도 안 되다 보니까 쉐입도 무너지게 되고 근비대 효율은 당연히 떨어지게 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결국에는 또 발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뭐 고중량 위험하다, 부상 위험 있으니까 중량 들지 말라는 그런 경험 많은 어르신들이나 일부 보디빌더들의 그런 조언이 결코 여러분들 안 되라고 하는 조언이 아니라 걱정하는 마음에 하는 조언들이다. 어릴 때 말고 이제 성인이 된 다음에는 빠르게 변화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냥 그렇게 돼요. 호르몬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러니까 어떤 조직도 빠르게 변화할 수 없는데 내추럴이든 약을 쓰시는 분들이든 이런 거를 절대 간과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빠르게 무언가를 변화시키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근육은 약물을 통해서 빠르게 변화할 수 있을지언정 아까 말씀드린 결합 조직들은 절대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다. 성장기 때처럼 폭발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 시청하시는 분들 내추럴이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고 너무 빠른 변화를 바라면서 욕심을 내면서 운동하지 마시고 멀리 바라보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빠른 변화를 위해서 또 벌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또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요거는 좀 논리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 생각에 이 벌크업을 하게 되면 1년 기간 중에 실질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간이 오히려 저는 줄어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체중 올리면서 체지방 올라가면 인슐린 감수성 떨어지고 또 이거를 회복시키는데 또 최소 몇 달이 걸려요. 그러니까 빠른 벌크업 이후에는 근성장 효율이 떨어진 상태가 돼서 실제로 근육이 성장하는 그 기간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근비대 효율 구간이 되게 떨어진 구간이 길어져 버리잖아요. 1년 내가 운동을 플랜을 잡고 운동을 하는데 효율이 떨어진 그 구간이 더 길면 이게 무슨 소용입니까? 그래서 1년 중에 실제로 근육이 성장할 수 있는 기간을 늘려야 되는데 무리한 벌크업은 그 기간을 줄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이따 후반부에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이어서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또 안 좋은 점, 네 번째, 다섯 번째 막 연결되는 거긴 한데 결국엔 빨리 성장하면 지방이 더 느는 수밖에 없다. 근육 역시도 한 달에 약 0.5에서 1kg 정도의 체중이 증량됐을 때가 근육의 비율이 가장 높게 성장을 했다라고 과학적으로 평균을 낼 수가 있습니다. 2kg에서 그 이상 올랐다면 지방 비율이 더 높다라고 우리가 봐요. 거의 뭐 대부분 지방이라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수분이나. 왜 그러냐면 당연히 근섬유의 합성 속도에는 어쩔 수 없이 내추럴은 제한이 돼 있어요. <laughs> 이거는 아무리 타고나고 뭐 나는 뭐 공룡 유전자라고 해도 사람이라면 갖고 있는 그 한계치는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게 만약에 거기에서 벗어나 있으면 죄송하지만 그 질환을 갖고 계신 거예요. 실제로 진짜로 myostatin 결핍증입니다, 그건. 그래가지고 그 병원을 가셔야 되고 건강을 걱정하셔야 되는 상태지 좋아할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0.5에서 1kg 정도의 체중을 한 달에 늘리는 게 가장 좋다. 그거 자체로 아까 말씀드렸지 bulk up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겠죠? 한 달에 0.5에서 1kg 올라가는데 어떻게 bulk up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대부분들은 한 달에 막 5kg, 10kg씩 찌우고 싶어요. 대부분 급해. 그래서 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옛날에. 빨리 늘면 지방이고 천천히 늘면 근육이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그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멀리 보고 근육을 늘리셔야 한다. 그러다 보니까 빠른 변화를, 쇼트컷을 좀 바라고 하는 벌크업 자체는 의미가 없고 오히려 역효과를 낳는 것이다 라는 게 이번 영상의 주된 내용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빠른 벌크업이 몸을 자라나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대사 기반을 무너뜨리는 과정이라고 했죠. 대사가 흔들리고 소화기가 무너지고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관절과 인대가 버티지를 못합니다. 근비대는 속도 싸움이 아니에요. 속도 싸움이 아니라 대사 건전성과 회복 싸움이거든요. 그 체중을 빠르게 늘리려고 하기보다 대사 유연성, 인슐린 감수성, 소화기 건강, 그리고 결합 조직 적응, 이 네 가지를 지키면서 천천히 가는 것이 저는 이제 정도에 가깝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게 제일 빠른 길이에요. 이 네 가지 지키면서 가는 길이. 그래서 무리해서 체중을 올리고 다시 커팅하는 이런 벌크 커팅 사이클은 내추럴한테는 거의 의미가 없다. 거의 없다. 그런데도 bulk up을 내가 인생에 있어서 한 번은 꼭 해야 한다면 최소 2, 3년 이상의 긴 호흡으로 보고서 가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해외 내추럴 코치들도 bulk up을 좀 강조하는 코치들도 또 반대로 있거든요. 그분들도 그렇게 좀 멀리 긴 호흡으로 이제 오프 시즌을 준비를 하라고 이제 조언을 많이 하고 실제로 코칭도 그렇게 합니다. 1년 단위로 이렇게 하는 코치는 없어요. bulking을 하면 보통 3년 잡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올바른 bulk up은 뭘까요? 빠르고 단기간에 하는 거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거기 조건에 맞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체지방률을 먼저 안정 구간으로 맞춥니다. 근육이 잘 자라는 구간이 있어요. 남자 같은 경우 10에서 12%, 여자분들은 한 20% 근처. 이 구간이 아까 말한 뭐 FFA라든가 인슐린 감수성, 대사 안정성 이런 거 다 좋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근비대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 열량 섭취는 단순하게 잉여 칼로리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이제 미세하게 보수적인 잉여 칼로리를 잡는다. 지난 영상에서는 되게 보수적으로 50에서 100 얘기했지만 100에서 200 정도도 괜찮습니다. 250 칼로리도 괜찮아요. 그 정도 선이라는 거예요. 정확한 건 없습니다. 세 번째, 단백질 같은 경우는 체중 대비 1.6에서 2.3g 정도, 그 정도 섭취하는 게 근비대의 가장 적절한 구간이라고 보통 이제 과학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경험적으로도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무조건 더 먹는다고 커지지도 않고 부족하면 실제로 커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적정 구간으로 섭취를 해라. 네 번째, 체중이 아니라 퍼포먼스로 판단을 해라. 뭐 SBD 3대 운동, 복합 운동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 기록을 해야 되고, 뭐 운동 총 볼륨이라든가 빈도수라든가 뭐 내가 운동하고 수행하고 났을 때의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미세하게 기록을 세부적으로 하시면서 그것들을 비교해보면서 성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을 해라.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체중은 보조 지표로 활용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한 달에 0.5에서 1kg 정도가 최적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속도를 좀 벗어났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육보다는 지방 비율이 좀 더 많이 늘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또 비교하는 방법은 매일 아침 공복 체중을 재고 일주일의 평균을 재고 그 한 달 일주일을 또 모아서 한 달 평균을 내면 되고, 그 한 달 평균 속도가 0.5에서 1kg인지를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화기 건강이 회복력과 직결된다라는 걸 명심하기. 그래서 너무 밤늦게까지 자기 직전까지 절대 그렇게 <laughs> 드시지 말고 주무시기 전에 3시간 4시간 정도는 식사를 마치셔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벌킹한다고 해서 막 자극적이고 막 기름지고 짜고 이런 것들을 너무 드시지 말고 적당하게 건강하면서도 맛있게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 음식들 요새 배달 음식에도 많아요. 저도 그런 걸 먹어요. 다 막 진짜 깨끗하게 클린하게 준비해서 prep해서 먹을 필요 없고, 배달 음식을 드시더라도 덜 자극적이고 건강해 보이는 음식들이 많아. 포케라든가 뭐 저도 자주 먹는 그런 음식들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좀 드시라. 소화기가 그래서 안정되면 수면의 질도 높아지고 염증 수치라든가 뭐 이런 것도 낮아지고 회복도 훨씬 잘 된다. 요것들을 좀 명심하시면 좋겠다. 자, 마지막, 결합 조직의 적응을 고려해서 점진적으로 증량을 하기. 아까 말했죠? 근육보다 건, 인대 이런 관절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그리고 적응도 속도가 느리니까 천천히 점진적으로 중량이나 퍼포먼스를 올리셔야지, 갑작스럽게 체중 올린 것만큼 갑작스럽게 중량을 올리면은 지금 당장은 잘 모르는데 장기적으로 누적된 것들이 부메랑처럼 나에게 돌아올 때가 있을 거고, 저도 그거를 느꼈고 최근에 좀 많이 체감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도 꼭 경각심을 갖게 만들고자 강조를 마지막으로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무리한 벌크업이 보디빌더들 또는 운동하시는 분들께 얼마나 안 좋은지 강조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누구나 다 커지고 싶고 환골탈태하고 싶고 그런 욕망을 다들 갖고 계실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고, 태생이 마른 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정말 간절한 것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간절한 만큼 무리해서 체중을 올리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철저하게 준비해서 멀리 보고 긴 호흡으로 체중을 올릴 계획을 한번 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이 그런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거라고 또 확신을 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는 또 이와 비슷한 여러분들 운동하시는 데 있어서 간과하기 쉬운 것들이나 아니면 제가 염려하는 것들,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담아서 또 영상 올릴 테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IFA 프로 김승현이었습니다.